전차 전진.
상대 미디움 2로비 구축 자주포 없고, 내가 미디움 라인은 못 갈 것 같고, 이거 통행료 때문에 헤비 라인으로 가야겠다. 중앙에서 깽판 부릴까? 안되겠지? 상대의 라인전이 2로비랑 E3, 275. 라인전 능력은 우리가 더 좋아 보이는데 기동이 딸려서 그렇지. 야이백 좋죠. 뭐 제대로 쓸 줄 안다라는 가정이 붙긴 하겠다마는 야이백으로 고폭만 쓰라고? 왜 나보고 트롤하라고? 고폭을 왜 써? 철갑탄으로 어차피 다 뚫을 수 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생각을 좀 하고 얘기하자 우리. <laughs> 철갑탄으로 다 뚫을 수 있는데 굳이 고폭을 써야 될 이유가 있어요? 나를 설득해봐. 설득하면 내가 써줄게. 내가 이해가 안 가서 그래. 나는 아무리 봐도 쓸 이유를 못 찾겠는데. 이 봐봐.
관통 성공.
아니 철갑으로 다 뚫을 수 있는데? 굳이? 굳이 고폭을. 너 뭐냐? 너 미쳤구나. 이야, 야 비키봐라. 오빠 왔다. 비켜 이 새끼야. 비키라고! 존나 센스 없네 IS4. 아 나이 씨.
적 파괴 확인.
마 뒤에서 야이백이 오면 좀 비켜줘야 될 거 아니야. 턴하기도 힘들어 죽겠구만. 괜히 살려줬나? 왜 이렇게 10tier 수준이 낮아 이거. 척하면 척 아니야 저거? 와 엄마 답답해 죽겠네 아시아 인간들. 안 걸리겠다. 무슨 미니맵을 안 봐 애들이. 이거 또 본진은 왜 이러냐. 이거 E3랑 704 숨어있거든?
그렇지.
제대로 맞췄습니다.
역시 저 아이스포는 뒤통수에 704 탄 박힐 텐데 저러면 뭐한 놈인지 모르겠다. 이거 내가 엉덩이 보이고 뒤로 빼면은 아마 뒤통수가 날아갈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후진합시다. 안전할 때까지는. 그렇지. 들켰지. 여기서 쏘은 걸걸? 티타임을 1로 줘야겠다. 쇼로롱. 왔네? 기다려봐. 어디서 정찰질이냐? 튕겨라.
궤도 파괴. 이러다 다 죽겠습니다. 불길을 잡았습니다.
샹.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Help me! 날 도와주시오, 아군들이여. 날 도와주시오. 왜 전부 정면만 보고 있소이까?
움직입니다.
도와주시오, 전우들이여. 깊은 산 높... 뭐야, 마이트. 아, 갑자기 군가가 생각이 안 난다.
계속 공격하겠어.
아, 군대 전역한 지 오래돼가지고. 깊은 산 높은 골이었나? 적막한 산아. 그 뭐였지? 눈 내린 어쩌고저쩌고 전선을 우리는 간다. 때때때레때레때때띠리리리리 전우요 들리는가? 한 목소리 엥 전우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아 전우요 안된다. 나 뒤질 것 같. 오잉? 아, 앙 기모찌. 야 이슬이야 존나 쏘지마 이 새끼야. 아, 아, 아 전우요.
궤도가
아, 넌 뒤졌다 이씨. 감히 날 건드려?
적 격파.
Check it out 한보이. 찌립찌립. 이쓰리 704야. 넌 내가 안 보이냐? 저기요? <laughs> 어 뭐야, 내 건데. 지가 먹네. 이거 E3 무시하고 타입4 때리는 거, 이거 타입4 킬딸 치러 오거든? 요때 super ultra no zoom을 했는데 예인병하고 자빠졌네. 개쓰리 같은 게임. 괜찮아. E3는 죽었어 일단.
궤도 파괴.
줬또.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넌 쏘면 뒤진다. 쏘면 뒤진다. 얘기했다. 쏘면 뒤진다. 쏘면 뒤진다. 쏘면 뒤질 거야. 뒤질 수밖에 없어. 그렇지. 나한테 죽을래? 쟤한테 죽을래? 왜 쟤한테 죽어라? 야, 근데 레오파드 점마가 문제인데. 내가 왜 들켰지? 이상하다. 들킬 수가 없는데. 나 이거 잘하면 죽는데. 정찰 안 돼서. 어허이. 지금 3대 중에 2대밖에 스팟이 안 됐어요. 한 대가 없어. 그럼 내가 죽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옆구리를 맞아서. 어디 있을까? 짱 궁금한데?
적 파괴 확인.
내 뒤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나노리인가 본데? 안 가 임마. 그렇지. 나노리 줄 알았다. 킬달 칠라고. 이 새끼. 건방져.
좋았어.
스쿼드 안 되는 어디 있지? 그거 있냐? 어떻게 알아 그걸? 눈도 좋지. 오브젝트 252가 골탱이라고 했나? 얘 누구예요? 몇 tier야 그리고? 8tier네. 골탱인가 보네. 너 잠수니 아니면 살아있니? 쟤 뭐야? 잠수인 거 같은데? 아닌데. 살아있나? 살아있는 거야 잠수야? 10tier급 성능을 가진 8tier 골탱이라고? 미친. wargaming 이게 돈독에 올라가지고 안돼 이거. 아, 잠수인가 보다. 한 마리나. 뭐 이겼네요.
구축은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있죠. 저격하지 말고 적을 찾아다니라고. 봐. 적을 찾아다니까 마스터 따잖아. 구축은 나처럼 해야 돼. 나처럼 안 하면은 쓰레기예요. 적을 찾아다녀야 돼. 뭘 타든지 간에. 탑건, 스티롤, 스파르타인, 능력자, 마스터. 와, 근데 얘가 나보다 경험치가 더 높네? 뭐야? 아, 얘 9tier구나. 9tier tier 보너스가 있네. 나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광고하고 있다 지금. 이거 보고 은희 히오스를 하고 있구나라고 알고 있겠지. 좋았어. 도탄도 많네 이번에.